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문화 공연들이 힘들지만 특히 각설이 품바 공연 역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이제 좋은 시절을 맞이해서 각설이 품바 공연도 국민 여러분들을 또 다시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함께 힘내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김병현 해설위원도 응원합니다.
네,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인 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공연들이 취소되고 있죠. 특히나 각설이 품바 공연이 취소돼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또 그 공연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꼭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입니다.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장훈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 품바 이렇게 공연하시는, 각설이 공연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 하루빨리 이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없어져서 우리 품바 각설이 공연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빨리 많은 공연 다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